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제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 말씀까지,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두 절 말씀 같이 한번 마음에 담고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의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픈 딸을 가지고 있는 어미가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간청을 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 딸을 도와주세요. 간청을 했지만 예수님은 철저하게 외면을 하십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 내 자식이 먹을 떡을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라는 외면의 말씀, 냉정한 말씀을 예수님이 하십니다. 그 외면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 소리를 듣고 예수님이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하는 말씀을 예수님이 선포해 주십니다. 우리가 늘 보았던 말씀이기는 하지만 이 말씀을 조금 새로운 각도로 보면 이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 말에, 이 여인의 말 속에, 아니 우리의 말 속에는 믿음이 담겨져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여인이 고백한 말, 그 말을 보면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 말을 들어보니 내 말 속에는 큰 믿음이 들어있구나. 내 믿음대로 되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보면서 우리가 이 말을 기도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여, 내 말에 내 믿음을 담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내 말에 큰 믿음을 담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주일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갖습니다. 말에는 믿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말에는 믿음이 담겨져 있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간직하고 이 한 해를 살아가며 우리가 말하는 말 속에 주님이 인정하시고 축복하시는 큰 믿음을 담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내 말에 믿음을 담기 위해 주님이 칭찬하시고 그 내 믿음이 크다고 말씀하시는 그 믿음을 내 말에 담기 위해 필요한 것, 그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큰 믿음은 어떤 말씀을 주셔도 인정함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 말에 수긍하고 그 말씀에 예, 맞습니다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말에는 인정함이 들어가야만 합니다. 큰 믿음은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해도 그 말씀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야, 누가 아들이 먹을 고기를 개에게 던져주겠느냐? 그 말이 요즘에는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요즘에는 그렇죠. 이 애완견, 집에서 기르는, 함께 기르는 애완견도 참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러니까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겠죠. 야, 음, 내 아들이 먹을 이 고기를 응? 누구한테? 저 바퀴벌레한테 주겠느냐? 그런 표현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그 말을 듣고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당연하죠. 그 말씀은 옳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이 주는 것을 먹고 삽니다. 그 주인이 부스러기를 주던 찌꺼기를 주던 남은 것을 주던 새로 한 것을 주던 캔을 주던 그 무엇을 주든 어쨌든 주인이 주지 않으면 개들도 먹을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고기는 주시지 않아도 부스러기는 주인이 주는 것, 주님이 주는 것으로 내가 먹고 삽니다. 이렇게 여자가 고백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내 말에는 내 마음에는 큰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뜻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이 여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예수님, 뭐 그런 게 다 있어요.
아니, 그 자식이 먹을 것 같다가 바퀴벌레도 줄 수도 있죠. 뭐 그렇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서요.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개만 또 못합니까? 내 딸 봉병 고치러 왔지만 됐네요. 그냥 헛걸음 했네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믿고 왔는데 그 말을 듣고 보니까 됐네요. 그냥 갈래요. 할 수가 있죠. 저는 이 성경을 보면서 나는 예수님에게 이런 말씀을 들었을 때, 아니 사람에게 내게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내가 그걸 인정할 수가 있을까? 내가 인정할 수 있을까? 목사님 왜 이렇게 설교를 못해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내가 그걸 인정할 수 있을까? 당신은 왜 이렇게 못생겼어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당신은 왜 이렇게 기분 나쁘게 생겼어? 이런 얘기를 들었어도 내가 그걸 인정할 수 있을까? 그래요. 참 부족해서 설교를 못해요. 그렇지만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예요. 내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참, 이 여자는 그 말 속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인정했습니다. 야, 너는 왜 그렇게 멍청하냐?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예, 맞아요. 그래도 말씀을 보니까 그래도 지혜가 생겨서 이만한 거예요. 야, 너는 왜 이렇게 못생겼냐? 그런 말을 들으면, 네, 못생겼죠. 그래도요, 예수님은 나를 이뻐라 해요. 우리 엄마는 나를 좋아라 해요. 할렐루야. 그것이, 그런 말이 믿음이 담겨져 있는 주님이 칭찬하시는 말이다. 그것입니다. 잠언 삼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네 길이 잘못 걸어가고 있다면 그걸 인정해라. 내 판단이 잘못됐다 그러면 그걸 인정해라. 너 고집이 세다 그러면 그걸 인정해라. 받아들여라. 그러면 하나님이 내 길을 자세하게 알려주겠다.
그러나 네 고집만 피우면 내가 내 말을 들어주지 않을 것이다. 내 길을 인도해 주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이 여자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터부시하고 이 여자에 대해서 아주 냉소적인 반응을 일으킨 것은 그 여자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테스트해 보기 위한 것입니다. 그 말에서, 그 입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를 알고자 하셨던 것이죠. 그러나 그 여자의 입에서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저는 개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강아지도요, 그 주인이 무엇인가를 주어야 그 주인이 주는 것을 먹고 삽니다. 나의 주인은 당신이십니다. 그냥 캔을 주셔도 좋고요. 그냥 부스러기 주셔도 좋고요. 그냥 먹다 드시다가 남은 거 주셔도 좋아요. 저는 그것만이라도 저는 만족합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여자의 말에 담겨져 있었던 믿음이다. 그것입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거죠. 예수님의 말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걸 인정하는 것. 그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하고도 자녀들하고도 얘기를, 대화를 하다 보면 그 부모의 마음이 완전히 좀 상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는 하나인 것 같아. 야, 왜 이렇게 좀 일찍 좀 일어나라. 그렇게 하면 뭐라고 톡 대답해요? 아, 그래요, 아빠. 늦게 일어나서 미안해요. 그러면 얼마나 좋아. 아빠도 뭐 열두 시에, 한 시에 자면 뭐 일찍 일어나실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아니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그 부스러기 하나, 그 음식 하나 주면서 그렇게 배만도 못하게 취급하세요? 그건 말이 안 된다 이거예요. 근데 뒤집어 놓고 보면요, 그렇게 반응할 때가 참 많다. 우리가 그렇게 반응할 때가 참 많다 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임. 그것이 주님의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받아들임. 이게 부모님의 얘기구나 하는 것을 나를 위한 것이구나 하는 것으로 받아들임, 인정함, 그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거부로 성장한 콜게이트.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 많은 제품들이 지금은 나오죠. 어, 그래서 아주 미국에서는 많이 그 치약도 많이 나오고 어, 하는 어, 그런 회사입니다. 근데 제일 처음에는 <clears throat> 이 콜게이트라는 사람이 비누와 양초를 만드는 그런 회사에서 일을 했습니다. 같이 함께 일하던 노인, 노인한테, 연세 많은 분한테 에, 자문을 구했습니다. 어르신, 사실은 제가 여기 회사에서 직원으로 일했는데 제가 좀 제 사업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르신이 볼 때 많은 회사도 보고 여러 경험들을 하셨는데 어, 이 사업을 시작하는 저한테 해주셔야 될 얘기가 있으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노인이 이렇게 권면을 했다고 합니다. 야, 이제는 내가 사업을 시작할 때 예수님을 동업자로 모시게. 두 번째, 수입의 십의 일을 그분께 드리고 모든 회사의 일을 주님이 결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을 잊지 말게. 그 두 가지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 얘기를 들은 콜게이트가 그대로, 아, 오늘도 결정할 때 내가 사장이면 나 혼자 결정할 수 있지만 동업자가 있으면, 음? 이 파트너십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결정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서류 어, 결제해야 될 거, 이 사업 결정해야 될 거, 이걸 놓고 이제는 뭐 하는 거예요? 동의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이 저의 사업 파트너시죠. 예. 제가 이번 일을 이렇게 결정하려고 하는데 치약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하고 십의 일조를 드리고 하게 되어진 결과 거부가 되어진 사실, 그 일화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입니다. 미련한 사람은요, 성경에 보면 자기 말, 자기 주장만 한다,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잠언 십팔 장 이 절 말씀을 보면요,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이 얘기는 뭐예요? 미련한 사람은 지 말만 한다 그거예요. 자기 입장에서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고집하는 것, 내 주장, 이것만 얘기하지 더 이 내 말보다 더 훨씬 지혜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아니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내 말에 믿음을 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말에 주님의 축복을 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은 말을 해도 좋은 말로 바꾸어 행하는 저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집사님이 굉장히 아주 비싼 옷을 쫙 입고 오셨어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아유, 집사님, 옷 비싼 옷 입으셨네. 너무 좋은 옷, 이쁜 옷 입으셨네. 그런데 아이고 집사님 피부 때문에 옷이 산다. 집사님 얼굴 때문에 옷이 산다. 할렐루야. 그렇게 얘기하면 참 좋을 텐데. 반대로 얘기할 수도 있어. 아이고 집사님 돈 많이 생겼어. 아유 좀 비싼 뭐 비싸 보이는데 얼마 줬어? 아유 그래 옷 때문에 집사님 산다. 옷이 당신 살렸어. 이렇게 얘기해봐요. 아주 참 속 뒤집어지죠. 사는데 뭐 돈 백 원이라도 보태주고 그 말하면 괜찮지만 우리 삶에도 우리의 말에 인정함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내 말에는 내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 말에는 마음에 담긴 인격이 있습니다. 내 말에는 마음에 담긴 믿음이 있는 것을 기억하시고 내 말에 믿음을 담고 내 말에 내 인격을 담고 내 말에 주님의 축복을 담아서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서 올 한 해에도 우리 주님이 내 믿음이, 내 말을 들어보니까 내 믿음이 크다, 내 소원대로 되리라 하는 축복을 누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보면 이 여인의 믿음 가운데 이 마을 가운데 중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큰 믿음은, 큰 믿음의 말은 작은 긍정을 크게 말하는 것이다. 아멘 합시다. 큰 믿음의 말은 작은 긍정을, 작은 긍정을 크게 말하는 것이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삽니다. 그 말에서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의미입니다. 저는 주님이 던져주는 빵 한 조각이 어떻다? 큰 것입니다. 그거예요. 자식에게 무엇을 주든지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주인이 개에게 던져주는 그 부스러기는 아주 큰 겁니다. 이 상에 차려져 있는 진수성찬, 그건 나하고 상관없습니다. 그건 상관이 없고 그 주인이 그 상에서 무엇 하나 준 것, 그것은 상에 있는 것보다 아주 작은 것이지만 그것은 저에게 큰 것입니다. 그것은 전부 다입니다. 그 표현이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표현이에요.
그런 걸 보면 이 작은 긍정, 작은 소유함, 작은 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을 크게 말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백부장의 믿음, 누가복음 칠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거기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백부장, 백부장의 집에 가는 도중에 백부장이 사람을 보내가지고 예수님께 간청을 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시는 거 제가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만 이 자리에서 해주셔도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그러니 말씀만 해주세요. 내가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라 내 수하 아래 있는 사람에게 오라고 하면 오고 가라고 하면 갑니다. 그러니 예수님도 말씀만 해주시면 내 하인이 나을 수 있겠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놀랍게 여기시면서 무리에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그 백부장의 말은 무엇이에요? 예수님이 오시는 것도 크지만, 무지 크지만 그것까지 바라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말씀만 해주시는 것 그것만으로도 저는 세상을 다 얻은 것과 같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것입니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그런 실수를 범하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그건 작게 보이고요. 내게 없는 건 굉장히 크게 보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죠. 저 금강산에 밑에 살아, 사는 그런 주민들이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 아니에요. 이 흔하디 흔한 산을 뭘로 보고 이렇게 돈 들여가지고 여기까지 온대? 예? 설악산 밑에 있는 사람도 우리는 뭐 늘 이게 원래 정상 아니야? 이거 다 있는 건데 뭐 이 산 어디 가나 이 산 없어? 근데 뭐 이렇게 돈 들여가지고 <laughs> 돈을 들여가지고 여기까지 놀러 온다고 구경한다고 여기까지 와. 어? 그런다잖아요. 내장산 밑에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내장산 구경 갑니까? 안 가. 왜? 늘 있으니까. 보면 되니까. 이게 큰 것인 줄 모른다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크게 생각하는 것은 적은 믿음이고, 나에게 주어진 작은 것, 그것을 크게 보는 것이 큰 믿음이다. 아, 이것이 주님이 해주고 계신 말씀입니다. 아마도 천구백구십일 년으로 기억하는데요. 일본의 아오모리 현에서 일어났던 일이라고 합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사과 과수원이 주 종목이어가지고 사과 농장이 굉장히 많은데, 그때 천구백구십일 년에 아주 어, 수확을 앞두고 엄청난 태풍이 아오모리 현에 들이닥칩니다. 그래서 태풍으로 인해 가지고 사과가 그 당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진 게 구십 퍼센트니까 남은 게 몇 프로? 십 퍼센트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러지 뭐 우수수 다 떨어진 거지. 열 개 중에 하나 남았으니 백 개 열린 데에서 열 개만 남고 나머지 다 떨어졌으니 뭐 앙상한 가지만 남고 탄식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한 농부가 참 재미있는 역발상을 하게 됩니다. 뭐냐면 농부는 반대로 생각한 겁니다. 괜찮다. 우리에겐 아직 떨어지지 않는 십 퍼센트의 사과가 달려 있다. 그래가지고 시장에다 내다 팔면서 그 사과의 이름을 무슨 사과라고 붙였냐면 찰떡 사과다 이렇게 붙인 거예요. 왜 찰떡 사과냐? 태풍에도 떨어지지 않는 사과다. 태풍에도 떨어지지 않는 사과다. 그래가지고 찰떡 사과로 해서 열 배의 가격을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시험을 봐야 될 학부모들이 무슨 사과를 사겠어? <laughs> 태풍에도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지는 사과. 요즘에는 뭐 다 뭐 엿이나 뭐 이런 거 사잖아요. 그래서 그 농부의 발상으로 찰떡 사과를 이름을 붙여서 태풍에도 안 떨어지는 사과, 어떤 시험에도 찰떡같이 붙는 사과다. 그래서 불티나게 팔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이 예년보다 훨씬 더 더하게 됐다. 그럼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참 우리에게도 절망이 문제는 아니고 떨어진 구십 퍼센트, 없어진 구십 퍼센트 그것 중요하기도 하지만 남겨져 있는 십 퍼센트, 이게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는구나. 상에 있는 진수성찬, 그것 생각하면 열불이 나죠.
그런데 부스러기를 먹고 삽니다. 부스러기 그 적은 것, 그것 하나 떨어져도 그것 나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스러기가 어떻게 됐어요? 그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는 고백이 그 딸이 귀신 들린 것이 그 즉시 낫는 능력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다. 그것이 믿음의 말이다. 말에 담긴 믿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경영의 신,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죠. 파나소닉 창업주. 그 사람은 이런 재밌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호황도 좋지만 불황은 더 좋은 기회이다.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미국의 경제 불황 때 토요타 자동차 회사가 창립이 되고 또 오일 쇼크가 일어났을 때 토요타 자동차의 경차가 세계 시장을 주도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믿음을 심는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더욱 하나님의 말씀의 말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함께 저와 여러분들이 간직하고 내 말에는 내 말에는 내 믿음과 내 인격과 내 삶이 담겨져 있다. 내 말이 그만큼 중요하다. 내 말에는 내 믿음이 담겨져 있다. 내 믿음만큼 내가 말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간직하고 우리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든 그것을 함께 인정하는 것. 내가 부족하면, 내가 지혜가 부족하든, 머리가 둔하든, 내가 생각이 짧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작은 것을 큰 가능성으로 확신하고 보는 것입니다. 부스러기, 그것이 얼마만큼 큰 힘이 내게 주어져 있는 부스러기, 주님이 내게 던져준, 주인이 내게 던져준 부스러기, 그것이 얼마나 큰지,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이, 이 두뇌, 건강, 이것이 얼마나 큰지, 스승이 나에게 가르쳐준 그 부스러기가 얼마나 더 큰지, 회사가 나에게 준 이 부스러기, 이 월급이 얼마나 큰지, 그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한 달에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크게 말하는 것.
이게 믿음이다. 그럴 때 주님은 놀라운 비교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을 주심을 우리가 함께 간직하고 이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내 말에 내 믿음을 더 큰 믿음을 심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오늘 주신 말씀을 함께 간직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들어가 보면, 이 여인이 한 말을 들여다보면 참 이 말 속에는 믿음이 담겨져 있었구나. 내 믿음이 크도다 하는 것을 보면 그 여인의 말에 얼마만큼 큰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어쨌든 우리 주님, 저희들이 주님의 말씀에 내 삶의 현실을 또 내 존재를 인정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 또 주님께 받은 이 부스러기가 얼마나 큰지를 크게 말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